정추의
즐겜롤.
아, 이제 캐리하러 가자. 아, 왜 미드야? 뭐야, 우리 닌자마을 듀오야? 근데 강타는 뭐야? 가자, 우리 닌자마을 최강의 듀오. 쉔 선생님 같이 가요. 여기야? 얘는 백화점 왔니? 쇼핑 그만. 어, 뭐야 이거. Oh, shit. 어, 나 왜 물약이 없지? 아니, 나 포션 노쇼해버렸는데? 감전이니까 초반에는 딜교 좀 사리고. 아차, 6렙 이후에 턴 가져오는 걸로 합시다. 아, 스킨 개쓰레기야. 야, 너무 갱 온다고 홍보하고 오는 거 아니야? 뭘 도움핑이야. 상대는 탈론이야. 닌자마을 도둑질 장인한테. 야, 쉔 홍길동이야? <laughs> 어? 야, Q, 삑. 이것도 뭐야? 용친다 얘네. 어, 야, 이거 왜 끌... 좆까지마. 좆까지마. 개사기 재미긴 하네. 이걸 사네. <laughs> 야, 이 뚜벅아. 감당 가능? 살짝 빠져주시고. 나이스. 야, 전령한테 쏠겠다. 봐봐, 결국에 한타 좀 하면은 아칼린 바로 부활해. 그리고 이제 닌자마을 그 시너지도 있기 때문에 닌자 지금 2명 해가지고 방마저 증가 막 그런 시너지 터졌거든. 아, 저거 너무 아깝다. 야, 여기 아무도 안 봐? 안 보는 게 맞았던 것 같기도 하다. 어?
10 캐리각이었는데 리신 발차기. 빨리 뛰는 중. 발에 불이 나게 뛰어가고 있어요. 에이씨, 노틸 개. 나이스. 이거 닌자마을 듀오여서 오브젝트 못 챙기는데? 닌자마을 특 오브젝트 존나 답답함. 아, 저게 안 죽어? 오야, 잠깐만요. 잡아줘, 다 잡아줘, 다 잡아줘. 아, 깜짝! 고마워. <laughs> 쿠팡맨이네. 일단 영어는 주고 생각하자. 이것도 주고 생각할까? 이거는 주지 말자. 아, 개 아깝다. 이게 방법이다. 쌍시계가 이 게임을 이기게 해줄 거야. 어, 미안. 응, 존이 하나 더 있어? 나 말했지, 쌍시계 캐리한다고. <laughs> 탈로 나가지고 이것만, 아니 이것만 빠르게 부셔주지. 아무리 그래도 미드 2차는 부셔야 되는 거 아니었나? 우리 지금 너무 그건데, 불리한데. 이거 다시 못 고쳐요. 잘가. 쉐나, 우리가 해야 돼. 무적의 닌자마을 듀오. 야, 이거 장노용의 모든 걸 걸어야 된다. 나이스, 장로 먹었다. 근데 왜? 어째서? 장로 먹고 11호가 Q 한 번만 던져도 이기는 게임일 텐데 왜 졌지?